버스 한번 타보지 뭐. 아침에 하는 거에. 뭐 뭐든 해. 뭐든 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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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모이라 할게요.
모이라 딜러 믿어.
아니다. 메시 주세요.
<laughs> 메르시 좋아하잖아.
메, 메시 주세요.
우리 삼 일이야 이러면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음흠.
아나, 조사해보면 당신 몸을 치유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
아, 근데 한조 존나 오랜만에 한다, 진짜. 옛날에 많이 했는데.
친절하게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.
세상에 얼마나 게임을 던진 거야 그러면.
덕분에 과거를 되새길 수도 있어.
야, 나 원래 잘했어.
오케이.
<laughs> 안 해서 문제지.
한주만 믿어.
<laughs> 아니 병풍
보물은 어디에 숨겼나? 네 놈이 직접 들고 다닐 리가 없는데.
허사비처럼 씨발 던진다. 나 믿어. 힐 간다.
여
일단 애쉬.
계속 정준하.
가벼운 부상이다.
아, 힐 안 들어와.
넌 무사할 거야.
꽂아준다며. 빨리 언제 꽂는데.
아, 잠깐만, 혼자 가면 있어봐.
늑대가 나타난
아 이거
내 화살을
애쉬 모이라 컷?
오, 착해.
아, 공버프 달달하다.
내 눈으로 봐.
적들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.
힐 밴 뒷라인.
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.
어 이거 한조 좀 하는데. 어디다 쏘니? 어! 뚝배기 깨졌어. 아니 부활당했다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이런.
고마워, 안돼.
어, 어디 갔어? 애쉬 여기 있었네. <laughs> 어, 까막눈? <laughs>
넌 내가 지킨다.
아니 덜 따라가면서 맞는단 말이야.
아이, 한주.
전방에 적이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왼쪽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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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화물을 지켜요.
저 우리 거 아닌 것 같은데? 뒤쪽에 애쉬 있는 것 같긴 한데.
아침에 캐리 맞았는데?
상대.
욕해봐.
늑대가 먹잇감을 찾아
공격받고 있어요.
애쉬 오른쪽 있어.
치유 증폭
음, 저 안 맞았네.
매일 저 개핀데, 아.
필요했다.
뒤에.
제가 곁에 있어요.
한조 어디 가서 죽은 거야 혼자?
한주 나 저거 살릴 수 있나?
뭐야, 못 살려.
못할 수도 있지. 왜 꼽주냐고 전해줘.
맞아. 못하면 못하는 거지 뭐.
맞아, 왜
그래.
게임 못한다고 그게 죄가 아니라니까?
꼽줘?
우리 첫 킬 한조가 땄거든?
어.
난 슈즈는 일단.
메르시 죽였어.
고통에서 배우걸.
왜 죽었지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이고.
아나를? 진짜 개 못하고 있는데 지금? <laughs> 음, 저쪽도 힐이 고정이 있구나.
전투가 끝나면 그때 주겠어. 저격수야, 조심해! 엄살 부리지 마.
아니 이거 재우고서 죽이려고 그랬는데.
그래, 우리 두 번 땄잖아.
가만히 있어봐.
맞아, 나 잘해. 다섯 마리나 땄어.
그래, 우리 한조가 이렇게
애쉬 개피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캐리, 캐리 하는데, 한조가.
살려줘.
이거는 제 힐러
살려줘.
치유의 물결, 가동.
어떻게 못하는 거죠?
왜 깨워?
우리 다시 싸워요.
아이고.
맞아, 누가 깨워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게.
이거 밥 대 밥인데? 밥밥 하면
늑대가 먹잇감을 찾.
한조궁
여기 안쪽에 힐이 잘 안 돼가지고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정크야.
화물이 멈췄어요.
아, 이거 뚝배기 여기 각이 나오는구나.
아이고, 이거 부활 안 되는 거 알죠?
음, 부활 당하기.
내가 부활이 없어서.
아, 여기 각이 나왔구나.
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.
앉았어야 되겠구나.
아, 저 탱 없으니까 미치겠네.
모두 나한테 모여.
그 위에 떨어진다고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위도우도 땄는데.
맞아.
오,
정차지 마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넌 내가 지킨다.
아, 우리, 어? 캐리 하잖아.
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
넌 강해졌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돌격해!
난리 나네 갑자기.
그래, 맞아. 뽕도 주고. 우리 한조 잘하는데 이렇게
뭘 할 수가 없으니까 안
버렸네?
<laughs> 그 말 하자마자 죽고 있어.
되니까, 씨발.
그래서
저기에요.
가야 될 게 너무 많아.
제가 곁에 있어요.
토르에, 뒤에.
내 공간에 들어와.
앞으로 나오시지.
바보.
<laughs> 어.
나 거기동.
내가 저런 바보한테 어떻게, 어? 그걸 꽂니? 우리 한조가 낫지, 그쵸?
맞아.
가장 위험한 일 퍼센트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들어갈까?
화물을 확보해.
리퍼 개피.
가면 난리 나네.
치료제 투여했다.
오호.
잠깐만요. 저기 안 뜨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고요.
잠이 오지?
하고 싶었어.
어, 우리 조금.
아, 이거 안 돼.
야이, 궁은 좀.
아, 잠깐만. 야, 나 이거 죽어야지.
자, 궁 게이지가 방금 구십 퍼센트 아니구나.
드르릉, 드르릉.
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.
한조 믿고 있었는데 한조 맨 앞에서 제일 먼저 웃기게 죽었어.
원래 닭은 어쩔 수 없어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작으네요?
이게 어쩔 수가 없어. 저기 토르비언이 있는데 포탑도 애들 안 깨잖아. 나 혼자 깨잖아.
위안 걸 보호.
음흠.
심해도 내가 깨고, 위도우도 내가 보고, 씨발.
<laughs>
언젠 징표나
갑자기 욕같네.
얘네 이상한 까오부려가지고 막 그러는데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 이것이
어, 죽어야 돼.
그러니까 애들 다 딸피 만들어 놓으면
내 소리야, 우리가 다 따고 있잖아.
널 고쳐줄.
우리래.
적의 포탑을 파괴.
한조가 다 따고 있잖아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위도우 미쳐버리겠다.
힐러드 좀 봐라, 너희들아.
내가 뭐라 그랬어, 애들?
회복했어.
삼인큐 뭐하냐고.
적 포탑이 있다.
지들이 못 해놓고서 저거 들어오는
그러니까.
아득한 손.
포탑 깬다, 십대더라.
지금 지들도 계속 케어해주고 있는데
아직 준비가 안 됐어.
보이지 않는 것을.
탱커를 해주든가 그러면 앞에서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아, 아지매가 다 따잖아.
파괴.
포탑부터 해가지고, 제가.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 저기 여기 포탑을 설치했어.
아이고.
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, 포탑.
적의 포탑을 파괴.
널 회복시키고 있어. 내 의지를 느껴봐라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늑대가
시야에 들어왔다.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아, 죽음. 여기 죽으면 바보.
이석.
위도우 팝.
아, 포탑에 다 죽이고 있어.
내가 봐도 개선
포탑 신경 안.
적 포탑이 있다.
어우, 뚝배기 제대로 맞았네.
적의 포
아파.
아, 이쪽은 공, 아, 공조가 아니라 곤조구나.
회복됐어. 아득한 손길.
응, 처음부터 에코 하던가 참네.
응? 저쪽 막 죽긴 하는데? 한조가 잘 쏘는데. 근데 진짜 한조가 다 하고 있네, 이게. 신경 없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어, 이건 진짜 한조가 잘하는 농담이 아니라
음.
내 의지다.
잘하고 있어. 자, 나 빨대 꽂아달래서 빨대 꽂아.
아, 메르시 저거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앞으로 나오시지. 학생? 잡았어.
제거해.
기억 안 됨, 거기.
아, 너무 아파.
앞으로, 어?
파괴의 힘이다.
또 둔피도 따고 거의 뭐 할 거 다 했는데 이 정도면.
메르시 딸피. 나, 나는 컷 당했어.
개피. 나이스.
야, 저쪽 맥크리가 좀 하네.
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가지고
<laughs> 지저분하게 봤을 때는 <laughs> 귀엽게 말하는 거. 저쪽 확 밀었는데 이미?
아, 다 해줘서 제발.
할 수 있어.
못 들어가.
할 수 있어.
음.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개선 언제나
영웅은 일어나세요.
참고로 말씀드리자면
앞으로 나오시지.
엘시도 땄겠다.
여기 포탑을 설치했어.
메르시 잡아, 메르시.
메르시 치료를
멸시 컷.
음. 야, 한조가 다 했다, 이거.
즐금. 예. <laughs> 아, 힘들었다.
캐리하느라 힘들었대. 누구야?
<laughs>
싱싱대던 거 이거 누구야?
아, 씨발, 근데 파츠는 내가 아니네?
팥찌는 어디가? <laughs> 팥찌 어디가?
파란.
석양이 진.
일만 일이나 했다고? 나 삼천일 했는데? <laughs> 아기 돼지 삼형제.
어, 북치고 장구치고 우리가 다 했지. 캐리도 하고.
맞아. 나 잘했어. 왜 나 이거 칭찬카드 안 올라와?
야, 저쪽도 엘씨가 다 했는데?